아 진짜 네 말대로네. <laughs> 템 다 먹으려나 보다 지금. <laughs> 어떻게든. 아 이겼는데 저게 뭐야. 아군 욕하고 있을 거 아니야. 이 씨발놈아. <laughs> 이겼는데 이게 뭐야. 타질 못해. 너 분명 쇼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든 타보려고 저러는 거 보면. 아 좀 빨리 타고 가자. 죽었네. 죽었네. 끝났네. 이건 뭐 어떻게 답이 안 나온다. 아유 우리만 우승자구만. 야 봤냐? 나의 판단력? 헬기 위치까지.